두둥탁. 응.
관전 포인트. 어, 관극 포인트는 아무래도 그 적벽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재밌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 관극 포인트는 아무래도 그 군사 점고에서 <laughs> 골내종, 어, 전동다리 구먹새들의 그 인물들의 강렬한 포인트를 맛볼 수 있는 그, 그 이제 전장의 열기를 확 다시 불태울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. 큰일 났네. 나 뭐라 그러는지 하나도 모르겠다. 아, 명대사. 명대사. 제가 생각했을 때 명대사는 그 장면인 것 같아요. 그 유비가 제갈량을 만나서 저희에게 와달라고 애원을 합니다. 하지만 공명은 거절을 하게 되는데, 그때 유비가 다시 한번 공명에게 선생이라는 그 한 대목이 저는 확 마음에 오더라고요. 정말 진정성 있게 나오는 그 짧은 두 음절이 저에게는 좀 큰 명대사가 아니었나. 최애 넘버. 네, 제가 생각했을 때 최애 넘버는 아무래도 동남풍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. 이제 어, 조조가 공격을 해오면서 이제 그것을 받아치기 위해서 공명이 동남풍을 제사로 지내서 부, 어, 불면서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, 그러면서 이제 무대에서 저희들끼리는 그 굉장히 이제 남성들이 굉장히 이제 헥헥거리면서 땀을 흘리면서 굉장히 멋진 장면을 만들어내려고 많이 노력하죠. 네, <laughs> 다음 뽑은 거는 <laughs> 탐나는 역할. 탐나는 역할인데, 제가 개인적으로 탐나는 역할은 유비입니다. 유비. 제가 왜 유비를 탐내냐면 거기를 꼭 한번 쳐보고 싶었어요. 그 유비의 독무 부분을. 저도 이제 무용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, 그 군무를, 아니 그 독무를 하면서 뭔가 좀 저만의 느낌을 좀 내고 싶기도 하고, 뭔가 좀 더 색다른 매력을 좀 더 뿜어낼 수 있을 것 같고, 뭔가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렇게 하는 게 <laughs> 네, 기회가 된다면 꼭 무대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. 아, 퇴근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새로운 적벽을 맞이하면서 어, 기존에 있었던 멤버들과 다르게 새로운 멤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번에 또 새로운 장면이 하나, 어, 적벽에 그림이 하나 더 그려지게 됐습니다. 그리고 좀 더 깊은 에너지를 더 낼 수 있는 이천이십 년 적벽, 어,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네요. 네. 퇴근길에서 서로 안부 물으면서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<laughs> 보고 싶네요. 네. 이천이십 년 적벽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맞지 못한 이날 한 명씩 바람이 단장이다. <laughs>